자, 여기 장화를 신어야겠네요. 아, 들어간다. 장화를 신고 저 앞에 부들밭을 노리는 낚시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이 조금 해야 되는데요. 오늘 짬낚시니까 준비를 얼른 해서 해가 지기 전에 채비하고 낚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대편성을 다 끝냈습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다리가 동원교고요. 제가 지금 있는 곳이 동원교 바로 밑에 있는 동원보라는 곳입니다. 지금 여기 이렇게 부들밭이 쭉 형성되어 있는데요. 이 한켠에 자리 잡고 그렇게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가을 시즌에 이곳이 굉장히 자원도 많고 이래서 가을 시즌에 피크거든요. 올해는 어떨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께 이 포인트를 소개를 시켜드리면서 제가 직접 낚시를 좀 해보고 조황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해가 지고 있는데요. 앞으로 한 10시에서 11시 정도까지 그렇게 낚시를 진행을 해볼 거고요. 벽치기라고 하죠. 부들에 최대한 붙여서 저렇게 대편성을 4대만 했습니다. 미끼는 옥수수하고 글루텐을 같이 겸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도 좋긴 한데 마른 밭을 살짝 작업을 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바로 낚시를 진행할 수 있는 곳이 이곳이라 여기에서 낚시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대편성은 18대부터 24대까지 이렇게 짧은 데 위주로 4대 편성을 했고요. 짬낚시인 만큼 조금 공격적으로, 낚싯대 몇 대 안 되니까요. 공격적으로 집어도 좀 해가면서 그렇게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 이제 7시가 됐는데요. 벌써 어둠이 깔렸습니다. 케미 불빛이 이제 선명해졌는데 낚시 시작한 지 지금 1시간 정도가 지났습니다. 잡어 입질만 있고 붕어는 아직 입질을 하질 않아서 만나질 못했는데요. 이곳 같은 경우는 10시나 11시 정도까지 입질 시간대니까, 그리고 아침엔 제가 하질 못하고 짬낚시니까 한 10시나 11시까지 붕어 볼 수 있게 해보겠습니다. 지금 4대를 편성을 했는데 요 가운데 2대 요거를 지금 글루텐을 쓰고요. 양옆으로 사이드 한 대씩은 옥수수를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글루텐 같은 경우는 계속 밑밥질을 해주면서 좀 집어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옥수수는 그냥 끼워놓고 주구장창 기다리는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들밭 낚시 기대가 좀 되는데요. 붕어는 분명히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과연 몇 수를 할 수 있을지. 그리고 요즘 갑자기 추워졌는데 그런 추워진 기온의 효과가 어떻게 조과로 나타날지 한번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왔다. 아, 빠졌어. 아, 빠졌습니다. <laughs> 잠깐 핸드폰 보는 사이에 입질이 한번 왔는데, 야, 글루텐 먹고 나왔고요. 야, 씨알이 좀 되는 놈이었는데, 아, 핸드폰 보느냐고 <laughs> 입질을 좀 늦게 챘어요. 아.
10시가 되었습니다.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를 할 거고요. 한 3시간 정도 낚시를 진행을 해봤는데 한번 입질을 받았습니다. 그래도 <laughs> 랜딩을 하다가 터졌는데요. 제법 씨알이 되는 녀석이었는데 제가 잠깐 핸드폰을 하면서 딴짓하는 사이에 입질이 들어와서 챔질이 조금 늦었습니다. 제 실력 부족으로 제가 주의가 좀 산만한 탓에 붕어 얼굴은 보질 못했지만 어쨌든 입질을 한번 보고 가고요. 손맛도 충분히 봤고요. 사이즈는 월척 이상 되는 녀석 같았는데 얼굴을 못 본 게 조금 아쉽네요. 이곳 동원보를 여러분들께 좀 안내를 해드렸고요. 이곳 같은 경우는 부들밭이 잘 형성되어 있는 포인트들이 쭉 있는데 한 10분 정도 앉아서 그렇게 낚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긴 구간의 보가 아니기 때문에 자리가 많이 나지는 않아요. 이곳에서 낚시를 하실 때는 부들밭에 최대한 가까이 붙여서 그렇게 낚시를 하시면 저 같은 경우는 하루에 많이 잡을 때는 한 20, 30수 정도 했었고요. 못 잡아도 서너 수 정도는 할 수가 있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주종은 7치부터 월척 허리끝까지가 주종이고요. 물론 사자도 간간히 나옵니다. 여기 수심은 한 1m 정도를 보이고 있는데 부들 앞이요. 1m 정도의 수심을 보이고 있어서 낚시하기 딱 좋은 그런 수심대입니다. 단점이라고 하면 이 맞은편 쪽으로, 제가 앉아있는 맞은편 쪽으로 축사가 있는데 축사에서 여름에는 냄새가 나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여름에는 이곳을 잘 찾지 않고요. 지금처럼 이제 좀 쌀쌀해졌을 때, 좀 쌀쌀한 기온이 감돌 때, 그때 출조를 합니다. 지금 같은 시기에 오면 냄새가 나질 않습니다. 이곳 지금 현재 상황은 물색도 굉장히 좋고 낚시 여건도 나쁘지 않습니다. 단지 이 부들 앞에 마름이 조금 있는 곳들이 있어서 수초 제거기가 있어야 될 것 같고요.
들어올 때 그 육지가 땅이 살짝 물에 잠겨 있는 구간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장화는 필수로 챙기셔야 됩니다. 또한 자리가 다 이렇게 닦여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낫도 좀 갖고 오셔서 필드를 정리를 좀 하신 다음에 그렇게 앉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낫하고 수초 제거기 그리고 장화 꼭 챙기시고 작은 발판이라도 하나 있으면 낚시를 조금 더 수월하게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포인트 안내 영상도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아쉬워야 다음에 또 기대감이 있는 거니까요. 오늘은 아쉽지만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